음, 코 너무
어, 스모키.
맨날 깨끗한 거만 하다가 눈에 포인트 또 이쁘구만.
생강이네.
잡았어 지금. 질감이 좀 안 좋아요. 음, 코 너무. 이제 첫 번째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! 그렇게 갑자기 촬영이 끝났다.
<laughs>
이제 파리의 휘를 느끼러 밥 먹으러 가요.
맛집으로. 어, 그냥 가볍게.
네.
오, 예쁘다.
연기력 예쁘다고요? <laughs> 좀 더 넓게 펴바릅니다. 하드 퇴폐미 느낌으로 퇴폐로 가요.
저 지금 약간 퇴폐미 한번 만들면 안 돼요?
갑작스런 퇴폐미 메이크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퇴폐미 검정이 아니에요. 살짝 이런 느낌 들어가야 돼요. 눈 뜬 데 놔줘야 돼요. 그리고 눈 감으면 안 보이기 때문에 살짝 그 조금의 검붉은 느낌이라 해야 돼?
오.
라다라다 프라다. 놀라운 발색력을 갖고 있더라고.
어, 너무 이쁜데 근데?
오, 이쁘다.
어, 어우나 잘했어.
어?
아, 이쁜데 나 옆에서 이렇게. <laughs> 오늘 제가 사실 머리도 했다요? 제가 한 머리예요.
음, 맞아.
후로예요, 후로.
헤어도 하시고 다 하세요.
아니, 헤어 못해요. 배워서 온 거예요. <laughs> 우리 헤어 선생님들 너무 바빠서 그런 거고 헤어 못해요? 아니, 프라다가 너무 질감이 너무 잘 나왔어. 라다라다 프라다. 얇아서 좋잖아. 오늘 샀는데?
음.
어, 너무 괜찮은데?
어, 입술 색깔 너무 이쁘다.
이거 지금 딱 뭔가 느낌.
아, 근데 스모키를 약간 이런 색으로 하는 거구나.
음, 그런 색으로 해야지 깐지가 좀 있지. 아, 괜찮잖아.
바지까지 어울려.
아, 바로 나 인간 됐어 그래도.
이쁘다, 근데.
괜찮은데? 닌겐인데. 맛난 걸 먹으러 가볼게요. 잠시 빨리 내려가야겠다.